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직 구성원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전에 한 그 세무사 대표님께서, 꽤 큰 세무사 조직을 운영하는 대표님께서 임직원이 한 백여 명 되는데 어떻게 하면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내용을 질문을 주셨습니다. 주인의식 정말 중요하죠. 사장님도 주인의식 갖고 또 임직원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움직이면 성과도 좋아지고 조직 문화도 좋아지고 일할 맛 나는 조직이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주인의식이 뭔지 살펴봐야 되겠죠. 많은 기업에서 주인의식을 가져라 라는 말을 자주 하죠. 근데 실제로 그 의미를 정확히 조직원들이 함께 정의하고 또 문화로 만들어 나가는 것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문제를 내 일처럼 책임지고 해결하고 또 조직의 성장을 나의 성장처럼 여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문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일곱 가지 핵심 포인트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명확한 목표, 비전을 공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조직의 비전과 미션 많이 얘기들 하죠. 그러나 이것이 임직원들의 마음에 탁 들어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애매모호한 비전과 미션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청주에 있는 짜장면집 사장님은 굉장히 밝아요. 사장님만 밝은 게 아니라 거기서 일하는 직원들 모두가 다 밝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 사장님의 업의 개념, 사업에 대한 비전이 슬픈 일을 경험한 사람도 우리 매장에 와서 짜장면을 한 그릇 먹으면 기뻐져야 한다. 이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반응을 그 명시적으로 정의한 거겠죠? 그래서 가게는 전체적으로 유머 코드가 넘치고요. 벽에 여러 가지 광고 문구가 써 있는데 그것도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벤트도 무척 많이 하고요. 사소한 선물도 꽤 많이 줍니다. 인근에 청주대학교가 있는데 청주대학교 학생들이 아주 즐겨 찾는 유명한 짜장면집이 되었습니다. 저도 한 몇 번 가봤는데 저도 기분이 좀 꿀꿀하거나 덜 좋으면 이 집이 먼저 생각이 납니다. 이것처럼 그 가게, 뭐 거창하게 회사가 아니더라도 작은 가게라 하더라도 명확한 비전과 미션을 갖고 있고 그것이 임직원들에게 공유되어지면은 힘이 생깁니다. 어느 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사업장, 우리 회사, 우리 가게, 우리 매장에 대한 명확한 비전과 미션을 만들고 그것을 임직원들과 공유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자, 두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냥 사장님이 직원들에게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이렇게 일방적인 지시만 내리는 경우보다 뭐 크건 작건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으면 훨씬 좋겠죠? 일종의 자율성을 제공해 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뭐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저희 직원들에게 그 사람들의 그 연혁에 따라서, 직업 경력에 따라서, 또 경험 유무에 따라서 적절한 수준의 자율권을 줍니다. 의사결정권을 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내일이다라고 하는 개념이 생각이 납니다. 어, 또 다른 말로는 참여 경영, 참여 경험 이런 말로도 쓸 수 있습니다. 직원들이 작게나마 자기가 의사결정하고 실행하고 결과를 보고 피드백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 뭐 성장한다라고 하는 느낌을 또 받겠죠. 그래서 직원들에게 의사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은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성과를 공유하고 보상을 해주는 것이 또 중요하겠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결과가 나오겠죠. 뭐 잘 안 되면 할 수 없습니다만 성과가 좋아졌어요. 그러면은 성과가 왜 좋아졌는지 그 이유와 절차와 경험을 공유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크건 작건 보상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죠. 금전적인 보상도 있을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심리적인 보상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여유가 되신다면 금전적인 보상을 해주는 건 더 좋겠죠. 만약에 그런 것이 힘들다면 적어도 심리적 보상만큼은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심리적 보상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인정이고 두 번째는 칭찬입니다. 자, 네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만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누구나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죠. 실패를 두려워해서 시도하지 않으면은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경험하지 못하면은 성장하기 힘들겠죠. 어, 도전하지 않고 경험하지 않고 성장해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주인의식을 갖게 되겠어요? 여러분 조직에 있는 직원들에게 내 회사다, 아, 이 성과는 나의 성과다, 이런 느낌을 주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실패에도 인정해주고 좋은 레슨을 얻었다, 이 실패를 거울 삼아서 다음번 일에 도전하는 문화를 만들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역할과 책임을 명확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주인의식을 말하면서도 정작 직원이 내가 뭘 책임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을 모른다면 의미가 없겠죠. 각자의 역할이 명확해야 책임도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리더는 한 명에게 주는 겁니다. 프로젝트가 세 개가 있어요. 그럼 각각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책임을 지게 해주고 리더의 역할을 주고 의사결정권을 주고 또 잘 되든지 또 실패하든지 그것에 대한 책임 소재, 일종의 상벌 개념이 되겠죠. 꼭 벌을 줘라 이런 건 아닙니다만 레슨을 얻고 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의 교훈을 삼는 이런 차원에서라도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리더의 솔선수범하는 자세입니다. 조직의 문화를 만드는 건 결국 사람이죠. 그 중에서도 리더입니다. 어떤 사람이 리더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 그 조직의 문화는 완전히 바뀝니다. 뭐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없었다면 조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처럼 어떤 사람이 리더가 되느냐, 리더는 어떻게 솔선수범하느냐, 이것이 조직 전체에 주는 영향이 너무나도 막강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소통하고 피드백하는 문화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주인의식은 혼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기적인 소통과 피드백이 있어야 되겠죠. 일 대일 미팅을 하건 팀 회의를 하건 전사 타운 홀 미팅을 하건 쌍방향 소통의 자리를 꾸준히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내용을 차근차근 하다 보면 물론 시간은 걸리겠죠. 제 생각으로는 한 삼 개월 정도만 하면 이런 문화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일곱 가지 내용 잘 살펴보시고 기억하시고 또 여러분 조직에 잘 적용하셔서 주인의식 갖고 성장하는 조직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